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어린이집 기상캐스터 슬기반 윤휘선 이었습니다.
박채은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 어린이집 기상캐스터 슬기반 조인호 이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 어린이집 기상캐스터 슬기반 어찬영 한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 어린이집 기상캐스터 슬기반
장우성
조민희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 어린이집 기상캐스터 슬기반 김민주
이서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 어린이집 기상캐스터 7기반 이현진 이었습니다.
김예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고 좋으며 미세먼지는 보통이므로 외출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이상 참빛 어린이집 기상캐스터 슬기반 한은성이었습니다.
이예헌
감사합니다.